야, 맛있네요.
맛있어요?
네, 드세요.
주꾸미, 치즈, 파스타, 그리고 고르곤졸라 피자.
음.
야, 음, 늘어나는 거 좀 봐요. <laughs> 쭈꾸미에다가 치즈가 쫙 펴져 있어가지고 파스타랑.
그러니까요.
복사꽃 피는 집, 마늘 직화볶음 맛집. 오늘 쭈치파 먹을 겁니다. 쭈치파. 점심 특선. 아, 여기 점심 특선도 하는구나. 음.
단양 오시면 마늘떡갈비, 마늘순대 등 마늘 들어간 요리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렇다고 줄구장창 마늘 요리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뭔가 입맛 땡기는 요리를 먹고 싶을 때 분위기도 좋은 집 복사꽃 피는 집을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왔네.
점심 특선으로 저렴하게 단품을 먹을 수도 있고 세트로 즐길 수도 있는데 내부 인테리어도 샤방샤방하고 창문으로 남한강도 볼 수 있어서 전망도 참 좋아요.
여기서는 창가라, 일부러 창가를 달라 그랬지. 밖에를 보려고.
예.
저는 통상 점심을 간단히 먹는 편이고요. 평상시라면 점심 특선 단품 요리를 먹어야 할 텐데요. 오늘은 과식하기로 아예 작정하고 쭈치파 세트를 먹으려고 합니다. 맛있는 음식 앞에만 서면 날이 갈수록 올라오는 똥배
고요.
싸봐.
걱정 안 하는 살짝 맛이 간 인간이라고나 할까 뭐 그런.
만들어 드셔야
이거 뭘 만들어 먹어야 되나?
만들어 드셔야 돼요. 그리고 쭈쭈바는 주먹밥으로 나와요.
아, 자기가 만들어 먹어야 되는구나.
셀프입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어, 몇 개 만들어봐.
섞어가지고 뭐 만들면 되지. 아, 이, 이건 글로 나오는가 보네, 그냥.
이거는 셀프로 만들고, 요 묵사발을 떠서 먹고,
그러네.
묵사발하고 요거는 이제 조금씩 떠서 먹고, 이게 피자도 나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조금씩 먹어도 나중에 되면 배불러. 이게.
아, 피자도 나와요?
피자도 나오고, 오늘 쭈치파 시켰거든.
아, 맞아. 피자, 피자도 있긴 있더라고요.
파스타도 나오고, 뭐 많이 나와.
아, 그래요? 어우, 좋네, 이거. 이런 거 다 만들어 보고. <laughs>
단양에서 맛집이라고 찾아갔다가 간혹 실망했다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곳은 직화 주꾸미, 돼지갈비, 소갈비 등 취향 따라 먹을 수 있는 평타 이상의 요리가 많아서 나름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예, 예.
어?
아, 맛있네요.
맛있어요?
예, 드세요.
음, 별미다, 별미.
좀 맛있게 했으니까.
묵다발도 맛보고.
이거 못 먹어도 되겠네.
<laughs> 아, 만들어, 만들어져 있는 거를 먹는 것보다 이런 것도 재미가 있긴 있네. 자기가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렇죠.
아하.
이거 다 익은 거라서 치즈만 녹으면 드시고 섞어서 드시면 돼요.
네. 얘가 쭈꾸미, 치즈, 파스타. 음, 쭈치파. 네. 쭈꾸미, 치즈, 파스타. 그리고 고르곤졸라, 피자. 왜 그래? 꿀이라니까, 꿀이. 저번에 먹어보니까 이거 피자도 되게 맛있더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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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조금하고 저 파스타가 치즈랑 해가지고 조금 늘어나네.
그렇죠.
야,
가져와.
이게 쭉쭉. 어, 야, 야, 야. 드세요. 자. 아, 야, 야.
<laughs>
이렇게 맛을 한번 볼까? 통째로 그냥 먹어버려야 되겠다.
야, 그래야 되네.
음. 어, 뭐,
위에 올려 드시고요.
음. <laughs> 아, 아우, 맛있다. 야, 이것도 뜨거울 때 같이 먹으라 했었잖아.
예. 예.
치즈도 괜찮죠?
음.
야, 음, 늘어나는 거도 먹어. <laughs> 야, 다. 야, 완전 보양식이네, 보양식. 조금 위에다가 치즈가 쫙 뿌려져 있어가지고 파스타랑 꿀이라는 걸 몰랐지.
그러니까요. 아,
<laughs> 오,
난, 난, 난 뭐 먹을지 다 먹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내 혼자서는 물을 좀 심하게 드세요. 좀, 요거는 치즈.
아, 이거 있구나.
피자랑 치파랑. 꿀이라 굉장히 달아.
어우, 아까 <laughs> 애들이 응? 떨어지질 않아 말이야, 치즈 때문에. 자주 먹는다도 가끔 와서 먹어주면은 괜찮겠네. 양이 많아. 물 꿀 찍어서. 음, 맛있어. 이제 어?
그래?
샐러드도 먹어야 돼.
차 뭐 드실래요?
뭐 따뜻한 걸로 먹지 뭐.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두 잔 드려요?
뭐 사장님 직접 내려주시는 커피를 한 잔 들고 나가서 옆에 가서 맛있게 먹어야지. 아, 야, 오늘은 미세먼지가 별로 없다. 깔끔하게 잘 보이네. 잘 보여. 복사꽃 피는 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웅.
글씨가 다 나는 것 같아.
<laughs> 아이고,
근데, 그래도 필요 없으니까 지네가 쓰겠지 뭐.
여기 보면은 평일 점심 특선.
아,
여기 점심 특선 먹어도 커피 주네.
야?
직화 제육볶음, 주꾸미 볶음, 낙지볶음.